형이 은근 늘었어.
신나 밀어내.
이건 이건 세 번만 아는 고충이.
신나 밀어내. 개맛있다.
아 버파 버파 일 등만.
야 존나 아파.
아 씨발.
야 이현수 뭐야? 이현수
나이스 나이스 창미 나이스. 헬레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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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헬레가.
야 진짜 다 썰려 형수야. 형수 봐.
씨발.
어머 어머.
야 상대스나 일 등이야.
먹었어.
상대스나 누군데? 아
아니 왜 우리, 우리는 기대에서 안 먹어?
아니 상대스나 일 등이라니까? 스나보 갈게. 상대스나 일 등이야 진짜.
나 너무 좋고.
와 이 새끼 일 등이다.
일 등이라니까 이 새끼. 아 이 새끼 일 등이야.
아니 이거 맞냐고.
이거 맞아? 이거 맞아? 상대스나 이거 맞아?
이거 진짜.
일 등이야.
정신해.
잘 치는 느낌?
저 스나 왜 이렇게 잘 쏴?
야, 그래서 긴장감 왜 씨발 버퍼 쓰고 있냐고.
이긴데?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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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뭐냐 티알디.
돼야지 돼야지.
아 진짜 일.
야 기지스나 잡아줘. 너 개거슬려.
아니 아니 씨발 여기서 어떻게 나와?
거슬려고 게 아니고
나도 다
제가 안 나오는데 어떻게 잘라?
그니까 안 나와 이거.
그건 인정. 아까부터 안 나오.
나 계속 돌격하고 있는데 씨발.
하면 봤는데?
감사합니다.
와, 나, 나 네 대만 맞췄어. 실화냐?
<laughs> 매드무비 찍었는데?
기대해 기대해.
데스무비, 데스무비.
어 이현수 씨발 점프하는 거 보소. 나이스.
이현수 이현수 이현수.
너무 아깝다.
아, 제발, 장전.
아, 반.
먹고 싶어 씨발.
예.
아, 펑킨도 안 돼.
아 진짜 헬프 존나 잘한다 근데. 아 씨발 개잘해.
아 씨발.
이거 할만하지 않냐?
현사 조금 딸게. 나 회사 나, 나 회사 준비. 현사 나 회사 준비. 상대스나 일 등이야.
아 이현수 씨발 병 나 갚지 마.
왜 씨발. 오케이 나 좀 일단 선택한 대로 할게.
어, 펜스 펜스.
방금 왜 욕 먹?
욕먹을만 하니까?
아, 오야.
아, 일 등이야, 이 새끼.
아 씨발 병신.
아니.
존나 안 맞네.
아 씨발.
꺼져, 은성아.
아니 존나 못하는 게.
아, 장애라. 꺼져 마.
혼자?
군대 나가.
면제. 아 뭐야 아, 아, 아 한번 끌었어 아니
장애인이야?
어, 쉣.
한번 끌었어 아니.
나이스.
면제래 재수없어.
아, 은성아.
화면 퍼즐이다.
먹어야지.
넌 어디가 장,
나 너처럼.
<laughs> 김하영 기, 김하영 안 잡혀가지고 어 이거 뭐지?
아니, 이거 처음에 개말렸네.
<laughs> 어라?
아 진짜 재밌다.
아, 너 잘 쏜다, 은성아.
어디가 장이야?
일 등이네.
아, 난 갈래.
그냥 네가 장애야.
이거.